2022 카트라이더 시즌2 개인전 예선이 진행되었습니다. 2년 만에 오프라인 예선이 진행되는 이번 카트라이더 예선전인데요. 이번 리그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본선에 올라오면서 리그에 진출할 수 있을까요? 먼저 개인전 예선 진행 방식입니다. 개인전은 총 30명을 뽑으며 오전조에서는 16명, 오후조에서는 14명이 진출합니다. 오전조에는 총 3라운드로 진행되고 예선 참가자 128명이 총 16개 조로 나뉘어 토너먼트를 진행한 후 상위 4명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고 3라운드에서 1위부터 4위까지 들어오면 본선 진출이 확정됩니다. 오후조에서는 오전조에서 탈락한 112명이 다시 토너먼트를 진행하고 3라운드 1위부터 3위까지는 본선 진출, 4위와 5위는 패자부활전에 진출합니다. 패자부활전에서는 각 조에서 8명이 모여 1위와 2위 선수가 본선에 진출합니다. 원래 개인전 시드자는 3명이어서 29명을 뽑는 방식이었으나 시드자인 송용준 선수의 기권으로 이번 리그는 30명을 뽑게 됩니다. 트랙 순서는 어비스 스카이라인을 시작으로 추첨을 통해 12개 트랙이 나와 있습니다. 이 트랙 순서는 예선전이 끝날 때까지 고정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오전조 대진표입니다. 오전조는 총 16개 조로 이루어졌고 지난 시즌 결승전 진출자인 이재혁, 노준현, 박현수, 강다운, 배성빈 선수는 예선전 탑시드를 부여받아 일부 선수를 제외하고는 32강까지 탑시드 선수들을 만나지 않는 혜택이 있습니다. 다음은 진출자 명단입니다. 진출자 순서는 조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32강 1조에서는 김승태, 이정우, 정승하, 전대웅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김승태 선수는 이번 오전조에서 죽음의 조라고 평가받는 1라운드 3조에서 시작하여 초반에는 어렵게 올라간 모습이 보였지만 3라운드에서 무려 5연속 1등을 꽂아넣으면서 압도적으로 본선 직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정호 선수는 1년 만에 본선 진출에 성공했는데 과거 많은 구설수가 있는 선수였지만 이번 시즌 예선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직행에 성공했습니다. 정승하 선수 또한 죽음의 조 3조에서 1위를 꽂아넣으며 실력이 녹슬지 않음을 보여주었고 2라운드에서도 1위를 차지하는 등의 활약을 보여주며 3위로 본선에 합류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진출자인 전대웅 선수는 모든 라운드를 턱걸이로 진출했는데 1라운드 4위, 2라운드 4위, 3라운드 4위를 보여주며 오전조로 직행에 성공하며 아직 전대웅 선수의 실력이 죽지 않았음을 보여줬습니다. 이 조의 시드자였던 노준현 선수는 아쉽게 6위로 오후조로 밀려났고 같은 조에 있었던 유창현 선수 또한 오후조로 탈락했습니다. 32강 2조에서는 닐, 최영훈, 황인호, 강다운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예선전부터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킨 닐 선수는 명성에 걸맞듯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고 2라운드를 제외한 모든 라운드를 1위로 통과하며 한국 리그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2위로 진출한 최영훈 선수 또한 1, 2라운드를 1위로 통과하며 쾌조의 스타트를 보여줬고 3라운드 또한 50.21을 차지하면서 가볍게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황인호 선수는 지난 시즌 실격을 말끔히 씻어내며 본선에 합류했는데요. 원조 연금 메타답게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가며 2년 만에 리그 복귀를 해냈습니다.
지난 시즌 로열로더 후보였던 강다운 선수는 1라운드를 퍼펙트로 통과하면서 출발했지만 그 후 고개사 메타를 보여주며 아슬아슬하게 본선에 합류하면서 다시 한번 리그에서 모습을 보일 수 있게 됐습니다. 32강 3조에서는 박현수, 김응태, 황건하, 최승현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다른 조들에 비해 비교적 쉬운 조에 배치된 박현수 선수는 모든 라운드를 1위로 통과하며 본선에 합류하면서 리브 샌드박스의 모든 선수들이 개인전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김응태 선수는 복고 유저라고는 믿을 수 없는 활약을 보여주며 본선에 합류했는데요. 2라운드와 2라운드를 1위로 통과하고 3라운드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군 제대 후 리그 복귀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3조에서는 신인 2명이 리그에 데뷔하게 됐는데요. 황건하 선수는 아욱스 클럽 출신의 유저로 지난 2021년 리그에 데뷔할 수 있었으나 나이 문제로 실격된 선수로 직전 2021년 KG에서 우승을 차지한 유망주 중의 하나인 선수입니다. 최승현 선수는 승지컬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유저로 판타스틱 클럽의 유저입니다. 이번 개인전 예선에서 대부분의 라운드를 턱걸이로 통과하면서 리그 데뷔를 성공했습니다. 32강 4조에서는 이재혁, 배성빈, 김우준, 임재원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개인전 4회 우승 경력이 있는 시드자 이재혁 선수는 예선전에서 그 포스를 드러냈는데요. 모든 라운드에서 1위를 기록하며 박현수 선수와 마찬가지로 1위 진출자로 압도적으로 본선에 합류했습니다. 또 다른 시드자인 배성빈 선수 또한 3라운드 이전까지 1위로 통과하였고 막판 이재혁 선수와 1위 싸움을 펼쳤지만 3점 차이로 2위로 직행에 성공했습니다. 김우준 선수는 지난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에도 오전조 진출을 성공했으며 안정적인 점수 획득을 바탕으로 차기 시즌 개인전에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합니다. 임재원 선수는 4조 4위로 오전조 예선을 통과했는데 꾸준한 점수 획득을 활용하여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5조 대진표입니다. 5조로 떨어진 나머지 선수들이 예선에 참여하며 일부 포기한 선수도 있어 인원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5조 32강 1조에서는 이명재, 유창현, 이혜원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오전조 죽음의 조에서 탈락하면서 5조로 내려간 이명재 선수는 경기 당일 오른팔에 통깁스를 하는 부상에도 불구하고 치열한 경쟁 끝에 1위로 통과하면서 지난 시즌 실격 이후 바로 복귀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리그 예선 최대의 이변을 꼽자면 유창현 선수의 5조 진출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쉽게 한 등수 차이로 올라가지 못한 본선을 5조를 통해 가볍게 뚫어내며 본선에 합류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블레이즈 역시 멤버 전원이 개인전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이혜원 선수 역시 연속 본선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초반에는 순위가 안 좋았지만 막판 스퍼트를 통해 3위 자리를 굳히며 본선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32강 2조에서는 김정현, 조태민, 윤정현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다른 조와 달리 신인 선수가 조 1위를 차지했는데요. 김정현 선수는 런앤고 클럽 소속의 런피자라는 닉네임으로 알려진 유저입니다. 따로 리그에 도전한 기록은 보이지 않으며 이번 리그를 기점으로 첫 데뷔를 한 선수입니다. 조태민 선수는 슬개 클럽 소속의 본명을 닉네임으로 쓰는 유저인데요. 지난 클럽 대항전에서 슬개 소속으로 4강에 올린 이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윤정현 선수가 3위를 차지하면서 오랜만에 리그에 복귀했는데요. 지난 2020 시즌 원힐즈 팀에서 리그에 출전했고 이후 군대에 갔다 온 후 복귀에 성공했습니다. 32강 3조에서는 전진우, 유영혁, 김재훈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전진우 선수가 5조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5조 진출자 중 유일하게 모든 라운드를 1위로 통과하였고 지난 시즌 커리어 하이를 거둔 전진우 선수가 다시 한번 높은 곳에 도전합니다. 영혁 선수 또한 5조로 떨어진 네임드 중 하나인데 5조에서 안정적으로 예선을 통과하면서 개인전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김재훈 선수는 2021년 프로즌 이후 리그 본선에 오른 적이 없는 선수인데 이번 개인전에서 3위로 통과하면서 본인의 개인전 첫 데뷔를 이뤄냈습니다. 32강 4조에서는 안정환, 김주영, 주희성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데뷔 이후 16강을 놓치지 않았던 안정환 선수가 5조 1위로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2라운드를 제외한 모든 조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다른 죽음의 조 피해자인 김주영 선수는 5조로 내려간 후 본선에 진출하였고 같은 프로즌 출신인 이명재, 김재훈 선수와 개인전 본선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주희성 선수는 2021 시즌2 이후 1년 만에 다시 리그에 복귀했는데 4조 3위로 아슬아슬하게 본선에 합류하면서 리그 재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진출자 2명을 결정하는 최종전에서는 홍성민 선수와 최준혁 선수가 진출이 유력해졌으나 8트랙 최용준 선수의 스퍼트로 단독 1위로 치고 올라오며 묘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10트랙 최준혁, 최용준, 홍성민 선수가 나란히 포디움으로 들어왔고 최용준, 최준혁 선수가 53점으로 공동 본선 진출하면서 최준혁 선수는 개인전 첫 데뷔, 최용준 선수는 리그 데뷔를 해낸 대역전극이 만들어졌습니다. 최용준 선수는 아커만 클럽의 유저입니다. 홍성민 선수는 중후반까지 1위를 고정했으나 마지막 뒷심에 밀리면서 52점을 획득했음에도 불구하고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다음은 본선 진출자 예선 기록입니다. 이번 시즌 개인전 신인은 8명이고 이 중 6명은 리그에 처음 데뷔하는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오전조 시드를 받은 노준현 선수는 손목 통증 등의 이유로 개인전을 기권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팀전 예선 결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